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성남대 바르셀로나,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성남대 바르셀로나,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슈팅! 골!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성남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요한 크루이프, 고레츠카. 자, 왼쪽 봤어요. 바르셀로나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프리킥 상황입니다.
직접 노려볼 것 같은데요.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날카로운 프리킥! 하지만 키퍼의 반응이 빨랐어요.
요한 크루이프, 반바스텐, 왼쪽 잘 봤습니다. 슈팅! 골! 추격에 성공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네이마르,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빠르게 만회골을 터뜨렸어요. 상대가 득점 후에 집중력 떨어진 틈을 잘 노렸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옵사이드. 성남, 볼을 되찾습니다. 성남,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고레츠카, 데이빗 베컴, 길게 보내는 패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비에이라, 열렸어요. 기회입니다. 자, 슈팅! 멋진 선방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데이빗 베컴. 흘러나온 볼. 좋은 찬스. 반바스텐. 좋은 압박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바란. 카카. 받을 수 있을지 끊어냅니다. 고레츠카. 네이마르. 슛! 전방으로 길게. 가로챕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옵사이드입니다. 고레츠카 뒷공간으로 가로채갑니다. 비에이라. 루메니게 앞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네이마르. 슈팅! 골키퍼 선방! 다시 한번 슈팅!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있어요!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바르셀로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메시, 스루 패스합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성남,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오!
슛! 좋은 슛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반전이 끝납니다. 두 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성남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비에이라 끊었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열려 슛! 골! 후반 초반에 골이 나왔습니다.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성남 한 점 앞서 나갑니다. 고레츠카, 바란, 공 가로채기, 네이마르, 요한 크루이프, 펀더스텐. 자, 카운터 시도. 데이빗 베컴 줄 곳을 찾습니다. 성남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자, 때립니다. 칸 선방 잘 막아냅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와, 멋진 선방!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바르셀로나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와, 슛! 골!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공간을 내줬습니다.
아, 수비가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평소라면 저런 위험 지역을 열어주지 않거든요. 열린 공간에서 확실하게 골을 만들어내는 득점력이 빛난 순간이었어요.
성남 두 점 앞서 나갑니다.
성남으로서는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아, 옵사이드.
뒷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만 번번이 옵사이드에 걸리네요.
네이마르.
자, 과연 비에이라 역습입니다. 루메니게 들어갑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옵사이드군요. 루메니게 수비 성공합니다. 루메니게 네이마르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스루 패스.
아, 지금 있죠?
데이빗 베컴. 메시 기회입니다. 때립니다. 막아냈습니다. 비에이라 찔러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바르셀로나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데이빗 베컴 길게 보냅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볼 놓칩니다. 루메니게 앞으로 찔러줍니다. 데이빗 베컴 어디로 보낼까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고레츠카 줄 곳을 찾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성남 볼을 되찾아옵니다. 데이빗 베컴 스루 패스 제쳤습니다. 득점기 슈팅 들어갑니다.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 플레이였죠.
바르셀로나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성남 세 골 앞섭니다. 낮게 줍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고레츠카, 마커스 래시포드. 자, 역습인데요. 공간으로 패스. 좋은 찬스. 온슛 막았어요. 벗겨냅니다. 비에이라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흘러나왔는데요. 고레츠카, 비에이라, 데이빗 베컴 끊어냅니다. 말디니. 이렇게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바르셀로나 큰 점수차로 패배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바르셀로나로선 중앙에서 무너지고 말았어요. 상대가 들어올 때 어떻게 압박하고 각도를 좁힐지.